쓰레기 버린다고? 저기 형 들어갈까? 형 들어가기엔 좀 작은데. 작은 쓰레기만 버리는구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찰칵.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왜?
마음의 준비 안 됐다고?
왜? 아, 그거 무슨 뜻이야, 마음에 드는?
아니 너무 헬인데 나 못 찾아서 못 내려오면 어떡해.
아, 뭐, 그거 또 벌써부터 징징거리고 앉아있어.
자자, 우리 화이팅 힘내서 올라갑시다.
신이 화이팅해.
예.
어.
파이팅.
형도 화이팅 해줘.
화이팅!
족두리봉에서 비봉까지.
왜? 나는 둘레길로 갈 건데.
왜? 가봅시다. 30대 딱 되자마자 이게 다 느낌이 다르다고.
응.
자, 해발 5m 정도. <laughs>
정말 1900m.
근데 이거 안 버렸어? 그러기는 버리고 가자.
그러니까 뭐를.
아니, 이거 먹을 거야, 계속. 물이잖아, 물.
그래,
물을 사서 그냥 가방에 넣지, 가방에.
걱정하지 마. 나는 은진이가 물 싸줬으니까.
오,
오.
물 하나 또 얼려줬다.
역시 진짜, 진짜 결혼이 최고다, 애. 진짜.
형도 빨리 결혼해라.
그래, 결혼 진짜.
은진이가 저거까지 챙겨줬다. 코코볼, 초코볼.
오.
와, 역시 결혼이 최고야.
장난 아닌데. 와. 그거 할만한데.
응.
그치? 얼른 빨리 결혼해라 너희.
어. 어휴.
이런 거 진짜 엄청 잘 챙겨줄 거 아니야.
뭐.
아, 근데 진짜.
근데 벌써 힘든데, 이거 지금?
진짜 너무 힘들다.
아, 나 근데 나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내가?
아니 근데 북한산 중에 여기가 제일 쉽대.
어.
제일.
아, 진짜?
응, 제일 쉬운 코스래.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근데? 천천히 천천히.
지치기 전에 가야 되나?
아니, 근데 이거 그게 없어서 그래, 막대기 같은 게.
여기 널는 게 막대기인데?
와, 집어라 형. 저거. 아, 나는 근데 힘들면 점점 빨리 가게 되나봐. 집어. <laughs> 형 괜찮아?
딱 맞아, 사이즈 딱 맞다.
아, 그 사이즈 딱 맞네. <laughs>
야호. 아, 야호.
어딘데? 아, 가자 가자.
아, 근데 진짜 없어, 이제. 아이씨.
여기 좀 쉬고 가라고 만들었는데 아니야?
그래서 씨.
아이씨, 4분도 안 걸어놓고서 가자.
애가 엄청 많아. 내 실력 한번 볼래?
하, 원숭이야 원숭이.
어.
<laughs>
삼각형을 만드는 거야.
어, 어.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잡고
어.
와, 역시 역시 역시.
아. 아, 삼각형을 계속 만드네?
야, 잠깐만, 근데 스파이더맨 같은데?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형, <laughs> 네, 그냥 걸어가.
진짜 쉽네. 네가 알려준 방식대로 하니까. 야, 제가
조금 더 올라가게 된다.
벌써 근데 저렇게 보이네.
동물들이 놀라게 야호하고 외쳐보자. 호이 한번 외칠까 그러면? 무야호!
아, 다리 후들거려.
야, 근데 이신 둘이 다니면 너랑 봉기 형이랑 다닐 때가 더 힘드냐? 나랑 너랑 다닐 때가 더 힘드냐?
아, 솔직히 좀 다른 느낌이야.
누가 더 깐족거리냐?
다르지, 완전 다르지, 진짜.
아, 그러니까 뭐 완전 다른 분야야.
그래. 보통 만족거림이 더 정겨워.
공기는 약간 자연재해 같아. 그러니까 내가 뭐라 조작을 할 수가 없어.
그 압도적이구나. 그렇지, 그런 게 있지. 그 논리가 없잖아. <laughs>
놀리야, 놀자, 뭐야호.
이건 여기 제발 3지점, 3지점.
오케이, 오케이. 야, 3지점. 3지점이야?
하나, 둘, 삼지, 점. 하나, 둘, 삼지, 점. 아, 잘한다, 잘한다.
<laughs> 그 더 체력 쓰는 일 아니야?
그치, 안전하지.
아, 안전하구나. 그치, 그치.
시 벽에 딱 붙잖아, 거의. 그냥 멋지게 사진 한번 찍자, 이거.
그래. 아무것도 안 보고 찍으면서 뭐해 이거 봐.
바지, 다리. 다리도, 오케이, 됐어, 가자. 사진 한장 합정하자.
와, 씨. 와.
한번 찍어. 하나, 둘.
자, V.
얼음을 또 타가라.
근데 우리 출발한 지 10분밖에 안 됐는데? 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시작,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혼자 재난 영화야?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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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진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금방이다 금방이다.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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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제발 빨리 빨리 형 간다. 빨리 빨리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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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못 찾는데 못 찾는데. 벌써 저만치 갔잖아 형. 가자 가자 가자.
내려가자. 아, 천천히 가, 천천히.
그래 그래, 천천히 가자.
내 템포로 가.
오케이 오케이. 시진이의 템포. 확실히 봉기 형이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 못 따라오네. <laughs>
운동 좀 해라, 씨발. 아, 날라감짝 생겨가지고.
어디 쏘리. 어디 갑니다!
저 천둥벌거숭이 저거. 아, 경치 좋네요.
여기 계신 지 꽤 됐나봐요.
야.
아, 좋다. 신아 진짜 좋다 여기.
아, 이거 봐라, 이거.
포기하지 않은 당신이 승자입니다.
진짜 시부면 승자다.
좋다, 경치.
그지? 진짜 좋다 여기. 우리 도리도리단 족두리봉을
어. 구도리도리.
우리 이번에 족두리두리야 이제.
족두리봉을 정복했다.
어?
족두리두리다.
그래, 족두리두리단이다.
아니,
쪼개는 뭔가?
저쪽으로 이게 처음에 갈림길이 있었잖아. 우리가 족두리봉 쪽으로 온 거고, 저쪽으로 가면은 저렇게 돌아서 뒤에서 향로봉에서 만나. 우리 그 향로봉을 갈 거야 지금.
어?
향로봉 바로 옆이 비봉이거든. <laughs> 올라오면서 생긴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너 머리 새 간다 야.
어떻게 이거 빼 말아.
브릿지야 브릿지 형.
아니, 너무 하얀데?
나 장로회의파야.
장롱이 보이더라. 아.
매직키드 마술이. 장로회의.
정말 시덥잖구만. 그래도 봉기야 키 통과했다. 올라가도 된대요. 그 아래로는 못 가거든. 우리 전우를 위해 군가 불러주자. 깊은 곳 적막한 하나 눈 내린 벌판을 우리는 간다. 젊은 날 숨져간 그때 그 자리, 상처 입은 영혼은 말을 잃었네. 전우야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전우야 들리는가 한 맺힌 눈동자 바라바람.
마지막 엔딩, 엔딩, 엔딩.
요정 엔딩 요정.
하나, 둘, 셋. 오.
가자. 300m 남았다.
아, 좀 나도 좀 씨.
밥이지.
아, 나.
300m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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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신아 신아 가자. 신아 빨리 손 손. 신이 손.
아,
손. 아니 저건 찍자.
아, 빨리 찍자. 왜 안 찍는데?
야, 족두리봉 가는 거는 유아 코스라더라. 유아 코스.
아니야.
아이씨, 유아 코스는 아니야.
화장실도 올라갔는데 존나 힘들었대.
어디를?
족두리봉 내가 방금 통했잖아.
그래?
그래.
족두리봉 유아 코스는 아니야. 때마침 애들가 오네.
그래. <laughs> 저 봐라.
이거 아니잖아.
아니 가족형 코스라 그랬어 진짜로.
가족이 아니어서 그런가 보다.
북한산 중에 제일 쉽다고.
마지막.
다 왔다. 저것만 올라가면 된다.
무섭다 생각하면 더 무섭다.
아, 근데 여기서 한번 봐라, 형.
오.
와.
아, 이미호 조심해 진짜.
와.
저렇게 겁 없는 새끼들이 그거래. 뇌에 호르몬 하나 없는 거래. 남들보다 덜 나오는 거래.
<laughs> 이씨, 람을 그냥 아주 병으로 만드네. <laughs>
없는 거래.
와.
아니 진짜 내가 유튜브에서 봤거든? 보통 사람들 이런 상황에서 뇌에서 스트레스를 분비하는 그게 있대. 근데 저거 새끼
저 새끼, 저 새끼하고 <laughs> 무서워하면서 잘 올라가.
그 새끼 저거.
가자, 가자.
아니 이거 저 길이 있는 거야? 내려가는 길이야? 아, 나 미쳤다. 어떻게 내려가냐?
<laughs> 그건 모르지 이제. 그거 이제
아, 나 진짜 무서워.
내려가는 길을 여기로 내려갈 수도 있어. 아니다, 근데 일로 내려가는 게 맞겠다. 족두리봉 정복.
코 있잖아.
오, 먹는다.
좋았네.
저 징그럽게 생겼네.
진짜 근데 좀 약간 근데 좋다.
좀 말랐어. 우와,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laughs> 왜 잘 탔으면서 여기까지 왔다. 근데 우리 너무 왔다 간 게 너무 초라하다, 이 지도에서. 원래 여기까지 갈라 그랬는데. 씨, 병신 두 명 데리고 다니려니까.
아이.
씨.
이 새끼 타렉해.
텃밭, 서울 시내 아직도 이런 텃밭이 존재하다. 운치 있지 않나? 이거 봐라. 열받아. 이거 봐, 이거 봐. 계단식 농업 이렇게.
<laughs> 계단식.
이거 봐, 이거 봐. 계단식 농업 맞아. 이거 봐. 이 계단이 뭐야? 이 에스컬레이터냐?
형이 확실히 똑똑해.
감사합니다. 우리 족 두리두리다.
두리두리단. 먹자 먹자. 난 아니오 아니오.
네? 건들지 마라.
야, 근데 와, 튀기고 나서 바로 먹으니까 또 약간 느낌 다르.
고촌에 와서 먹어본 건 처음이네.
손으로 먹어, 손으로. 아, 맛있어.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와, 이건 진짜 맛있다.